이천이십사 년 오월 구 일 목요일. 내 손 안에 동물 있소. 전시장에 발을 내딛자, 내딛자 색색깔의 꽃바, 꽃발자국 주변으로 퍼지면서 다람쥐와 토끼가 달려나와요. 센서, 카메라 등으로 관객의 행동을 감지하고 반응하는 인터랙티브 미브 아트 기술이 바닥까지 적용됐기 때문. 처음 볼 수 있는 공간인 위대한 숲은 온대림, 온대림, 열대림, 한대림, 아프리카 초원 등으로 구분돼 있지요. 이곳에서 해당 지역에 살고 있는 동식물을 만나볼 수 있지요. 해당 지역에서 살 온대림 바닥 스크린에선 뱀이 기어다니고 벽 스크린에선 곰 두 마리가 싸우는 모습이 펼쳐져요. 곰이 다투는 모습에 놀란 새들은 바쁘게 날아가고 곧 밤에 되면 늑대들이 나와 큰 소리로 울기도 해요. 잠시 눈을 감으면 새가 지저귀고 벌레가 울고 나뭇잎이 흔들리며 만드는 소리, 만드는 아름다운 하모니에 집중할 수도. 원더파크 관계자는 박물관의 먹이사슬 생태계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스크린을 통해 구현하고자 했다면서 특히 위대한 숲의 메인벽 스크린은 높이 칠 점 오 미터, 폭 이십오 미터인데 아파트 삼 층 규모의 이 대형 스크린을 통해서 관객들은 마치 실제, 실제 위대한 숲을 실제 숲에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을 수 있다. 받을 실제 숲에 와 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다고 말했어요. 위대한 숲에선 관객들이 스마트폰을 쥐, 손에 쥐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스마트폰 에이알 앱을 통해 퀸 코뿔소, 얼룩말, 베일드 카메라, 카멜레온, 눈표범 등 육십 종의 동물 카드를 모으는 것. 동물들이 특이한 빛을, 도, 빛을 낼 때 스마트폰 카메라를 비추면 벽 위로 동물 카드가 휘리릭 돌아가며 앱 속으로 동물 도감이, 도감에 저장돼요.
앱에서도 동물 카드를 누르면 동물의 이름, 멸종위기 등급, 사는 곳, 먹이, 크기, 수명 등의 설명을 확인할 수 있어요. 어린아이들이 어린이들이 재미있게 동물의 생태에 대해 공부할 수 있는 것이죠. 더불어 사는 지구. 어린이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은, 많은 공간은 극지방 주제로 꾸며진 얼음공원이에요. 이날 얼음공원의 볼풀게임장에서 열네 명의 어린아이들이 스크린에 공을 던지고 있었어요. 매연, 쓰레기, 바이러스 등 괴로워하는 북극곰을 지키기 위해 어린이들이 공으로 오염물을 맞춰 없애는 게임을 하고 있었던 것. 어린이들이 다 함께 이 분 정도 공을 던지자 오염물이 모두 사라지고 북극곰과 곰과 펭귄이 나타나 파티를 벌이는 장면이 펼쳐졌어요. 원더파크 관계자는 어린이들이 협동을 통해 북극곰을 구해내면서 북극 위기, 멸종위기종을 보호하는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했다고 말했어요. 실제로 지구상에 살고 있는 모든 생명체를 보호하고 아끼자는 메시지는 원더파크 곳곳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거대한 곤충 나라는 이름의 공간에서 지구를 지키는 소중한 곤충들을 볼 수 있지요. 어린이 몸보다 큰 나비, 잠자리, 벌, 메뚜기 모형이 전시돼 있어 생김새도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어요. 특히 거대 벌 조형물에선 지구상의 꿀벌이 사라진다면이라는 영상을 통해 꿀벌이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 꿀이 사라지는 원인, 꿀벌이 사라지는 원인, 우리가 할 수 있는 조치 등에 대해 배워볼 수 있어요. 이외에도 같은 색의 진벌이 뛰어다니는 동작 인상 센서가 바뀌어 그 색깔로 전체 공간이 바뀌는 비롯해 가상현실 기기를 활용한 것처럼 실감나게 동굴 탐방을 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돼 있어요.